의사진행 발언하시면 됩니다.
예?
네, 이따가 드리겠습니다.
예. 자꾸 얘기하지만 법사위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어떻게 협치도 중요하지만은 내란 세력들과 함께합니다. 내란 청산 없는 협치 없습니다. 내란 청산은 시대의 요구이고 국민이 전체적으로 70, 80%가 요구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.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이 똘똘똘 졸졸졸 따라다녀가지고 앞으로 국민의힘이 미래가 있어요? 이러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간사만 하더라도 거기에 관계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나경원 개인적으로도 친하기도 하지만은 참 안 됐다고 생각해요. 중진 의원이 이명박, 박근혜, 윤석열 다 충성했지만 장관 한 번도 못하고 당대표 나오려고 하니까는 초선들 시켜가지고 서명운동하고 또 서울시장 하려고 하니까 명태균 시켜서 오세훈 시장보다 더 지지도가 높은데 까버리고 다 못했잖아요. 그런데 무엇 때문에 저는 졸졸졸졸 따라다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대단히 미안하지만은 그 간사하지 마세요. 같은 동료 의원으로서 얘기하는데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
그렇게 시키고 싶으면 장경태 의원 말처럼 당대표를 시켜드리세요. 당대표. 당대표 할 때 못하게 하고
아니, 생각해봐. 얼마나 억울해.
이것도 못하게 하고 저것도 못하게 하더니 왜 여기 와서 그러는 거야?
시키지 마세요. 하지 마시고. 그 망신당하고 이거 해서 뭐해요? 그러니까 지금 남편이 법원장이니까 아내들가 법사위 간사해서 되느냐. 남편까지 욕먹이고 있잖아요.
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?
돌아가셨어요.
그렇죠? 그런 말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
너무 무례합니다.
이봐.
박 의원님 너무 무례해요.
곽규택 실수했어. 곽규택 완전히 실수했어.
정말 너무하네요.
아, 저러니까 자기 형님한테도 야단 들어.
할 만한 말을 합시다.
곽규택 의원님,
오케이.
심합니다. 지나칩니다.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
곽규택 의원님, 발언 기회도 아닌데 지나칩니다. 잘못됐습니다.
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?
윤리 재속감입니다.
남편 이야기가 왜 나옵니까? 법사위 의원한테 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?
너무 무례하다!
여기가 어딘 줄 압니까 지금?
곽규택! 너무 무례해!
곽규택,
인간 좀 되라, 인간 좀!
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 했어요?
인간이 되라고!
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 했어요?
인간이 되라고!
남편이 법원장이면 거 아니야?
인간이 돼! 남편 얘기한 것이 인간 인격의 문제는 아닌데 당신은 인격의 문제야.
남편 이야기 누가
이건 적격적인 문제지만 당신은 인간의 문제라고.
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
사람이 되라.
왜 사과합니까?
사람이 돼.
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 했어요? 왜 있어요 그게?
제발 인간이 되라.
그게 왜 있어요 당신이? 아무 관련이 없는 거예요.
자, 위원님들, 자, 위원님들,
아니, 남편이 법사위원을 가족을 왜 물어봐요?
네.
이 당에 물어봐라고.
네, 위원님들 조용해 주십시오. 네, 자, 나경원 의원님 신상 발언해 주세요.
잘못된 거예요.
자, 곽규택 의원님, 곽규택 의원님,
자, 박균택
남편 이야기
곽규택 의원님, 곽규택 의원님, 네, 자제해 주시고요. 이 문제는 위원님들과 추후에 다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.
발언 시간에
저도 그냥 넘기지는 않겠습니다. 자, 나경원 의원님께 신상 발언 기회 드리겠습니다.
발언 신상 발언 플러스 토론까지 하겠습니다.